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배섬 하다 왔는데 다들 나 죽인다고? 모두가 그래, 모두가. 보통 8명이 시작하면은 점수를 얻는 거는 한 명밖에 없어.
이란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보통 내가 술사 끼면은 퍼블을 되게 많이 당하는데 이번에는 아니네. 기밀 유품경이랑 노탕 결사 독심자경. 와, 도주가 없는데 노탕은 무슨 생각이냐? 유언도 없고. 야, 기밀 유품경도 만만치 않은데 결사 독심으로 노탕했다니까 이거. 근데 나는 노탕 나오는 애들 웬만하면은 시민 보거든? 굳이 안 돼, 애매하다. 아, 3픽은 이유가 있었구나. 어차피 체나가 5픽이 저기였는데 나는 3 시민 지나서 8 가고 싶은데 본인이 노탕한 이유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데 3픽은 자기가 노탕한 이유가 분명해. 왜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5픽이 확성을 쳤는데 다른 애를 탕했을 때 본인이 죽으면은, 아니면 다른 애를 탕했을 때 마피아였으면은 체나 자리일 때 마피아가 그게 나올 것이다. 자경을 나올 것이다. 체나 자리에 있는 마피아가 나올 것이다. 이거 때문에 노탕을 했다. 난 그게 되게 설득력이 있는데. 나갈 것 같아서 이래서 노탕을 했다. 이게 나를 납득을 시키는데 8픽이 나를 설득하는 게 없어. 전혀. 그리고 5픽은 방금 무슨 소리지? 내가 확성이 15초까지 노탕 저기였는데 무슨 말이지 저게? 이건 무조건 8 가야지. 이거 5픽은 무슨 말이야 저게? 15초까지 내가 확성을 안 쳤는데 노탕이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 5픽도 악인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거 오픽도 악인 같아. 그렇지. 이거 투표수 보이잖아 딱. 투표수가 딱 보이는데 이게? 3픽에 마피아2 3개. 어필을 봐야지 티어를 보고 있어 자꾸. 이거는 5픽 쏘는 게 맞다. 자경이. 그럼 나는 확성기 보고서 5픽이 뭘까 했는데 저렇게 선동 치는 거 보면은 마피아 같지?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유품도 안 터졌고. 오픽이 만약에 시민이었으면은 3투 했는데 그러면 3이 달렸겠지?
잔인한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아, 이거 결사라 그랬는데? 이거 수습인가 그러면은? 이거 오픽이 악인이 아닐 리가 없는데? 유품이 일단 없고. 왜 제가 오더해? 아니 이거 수습 보고 5 갈 건데? 무조건 수습 보고 5픽 갈 건데? 어제 8픽 잡은 건 나잖아. 나 시민, 오히려 나를 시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5픽이 시민이야? 5픽이 3 간다 그랬는데. 4는 또 뭐야 저거는. 8 잡은 건 뭐가 니야. 내가 잡았지. 5가 3투인데 5픽이 시민이면 3이 달렸겠지. 8이 달리냐? 그리고 자기가 오도한다는데 저게 어떻게 시민이야. 수습 봐야지 이거는. 달라지는 게 있으면 직공을 하고 달라지는 게 없으면은 이별 닫아야지. 3일인데 무법 수습 보냐고? 아, 저 또 티어플 해? 아, 답답해. 어필을 봐야지 왜 자꾸 티어를 보는 거야 쟤는? 티어만 고려할 거면 게임을 하면 안 되지. 무법 수습 확성 왜 불가한데? 확배위선도 봤어 나는. 확배위선. 뭔 대답. 나 갈 거면 가던가. 어차피 오트릭인데. 애초에 내가 어제 8픽 잡았는데 어제 5픽이 3투 박았는데 저게 어떻게 시민이야. 5픽이 시민이었으면 3 달렸어 무조건. 근데 이거를 왜 1픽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지? 진짜 의사는 5투를 하고 아, 진짜 답답하다 너무. 애초에 어제 8픽 잡은 게 난데 4는 자기가 잡았다 이 소리 하고 있고, 8픽 유툼 안 뜬 거 보고도 자기 어제 추미했다 이 말 안 하잖아. 그럼 생각을 해야지 애초에. 3픽이 결사인데 오탄 한다고 했지만 수습 이런 걸 고려해야 할 거 아니야. 근데 무법 수습 확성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지. 이거 나 4픽도 시민 안 봐가지고 무조건 사트하고, 이거는 말이 안 돼 시민들이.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1픽은 왜 거기서 무법 수습 확성 이걸 고려하고 있는 거야. 티어풀 하지 마. 티어풀은 고유유언 걸을 때만 하는 거야. 고유유언은 티어풀 해도 돼. <laughs> 내 무법 수습 확성 봄? 이거는 야. 끝나나?
마술.
어, 끝났네. 도둑이었네. 봐 이거. 티어풀 하면 안 된다니까. 애초에 5픽이 3투인데 시민이면은 3 달렸지.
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확성 유언요원 부럽다. 나도 쓰고 싶다. 나는 유언밖에 없는데 지박이라도 달렸으면.
잔인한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아이고, 나 노직맨이야? 아이고, 이거 맛경 없으면은 그렇네. 나도 확인해. 이거 티어풀 좀 하자. 이거 OT 쌍고유는 거르자 좀. 시민티 크게 안 나는 직매는 걸러야지. OT 쌍고유입니다. 이걸로 끝나면 안 되지. 아, 유폭성광테러 걸러야 돼요. 확성 없으면은. 옛말에 유섬은 사람이 쓰는 거 아니랬습니다. 이게 다 빗대에 있어요.
악당을 찾아볼까요?
노 확성 테러? 아, 이건 좀 안타깝다. 물론 저는 유폭 결백을 씁니다. 확성이 없는 테러.
그리고 테러리스트들은 저렇게 안 해요. 보통. 그냥 자기 끌리는 애 펑하겠다 그러지 막 걱정 같은 걸 잘 안 해요. 그냥 오케이 힐베 뭐 터지고 지면 되지 이런 식으로. 그럼 나는 이 픽도 구라봐가지고 만약에 터트릴 거면은 이 쏘고. 아, 터지지 않았어요. 이거 그냥 유지해도 되겠는데? 트릭?
수상한 사람이에요.
고유 보유 중인 직업입니다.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OT 쌍고유입니다. 직맨을 그래서 저는 물장문을 쳐요. 어떻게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길게. 악인 티 안 나게.
잔인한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뭐야? 아, 오픽 시민이면은 바로 2, 3 가야지. 얘네 또 무법이 없었구나.
악당을 찾아볼까요?
처음 직맨 딱 보자마자 1픽, 2픽 구라 같아가지고 바로 2평하라 그러긴 했지. 인생은 티어풀이야, 티어풀. 마피아 42는 티어풀이야. 좋아. 직면풀과 티어풀이 난무하는 마피아 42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의사 저기겠지. 6픽이겠지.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나 루블 좀 벌자. 근데 좀 확 시민이 여기저기 휘둘리지 말고 자아를 강하게 가져야 그 판은 시민이 이깁니다. 막 누구한테 휘둘리면 안 돼요.
잔인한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마술사가 사라져도 마술은 계속됩니다.
마술사에는 역시 달변보다는 보험이죠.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내가 죽어도 어차피 점수가 반만 깎이니까 너무 좋죠. 어휴, 나 죽었네.
마술 실패.
사픽이 악인 몸이길 빌면서. 근데 나는 유언이 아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야, 하필 사직밭이야? 아, 나 시민몸이네. 그래도 사픽 경찰 몸일 거 고려해서 내가 오더한다. 보자. 이러면 또 직면을 봐야지. 2픽, 8픽. 2픽 보자. 2픽. 의사 나오면 잡고. 저런 직면에 의사 나오면 안 되지. 그러면은 양심이 없는 거지. 아유, 컷. 가겠습니다. 야, 저런 직면에 의사 나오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더 8 아니야. 오더 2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 어우, 진정해, 진정해. 욕하면은 정지 먹습니다. 야, 이거 투표수 보니까 8픽 시민이다, 이거. 이거 진지하게 퍼경이냐? 어? 4픽 경찰 몸이야? 이건 머리 깨져도 2픽 가야지. 의사들은 저런 2픽 직면에 의사면은 그건 져야 됩니다. 저건 절대 의사가 아니에요. 지금 3픽하고 8픽은 유혹이 왔다 그러긴 하는데 왜 7픽을 유혹을 안 하지? 내가 마담이었으면은 7, 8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2픽은 유품이 없으니까 8픽이 진 의사고.
잔인한 사건은 이 도시와 어울리지 않아요.
아유, 퇴마인가? 유언이 없네요. 이러면 또 내가 오더해야 되잖아. 짜증나. 또 내가 독박 뒤집어 써야 되잖아. 진정해라 8피가. 욕 많이 해봤자 좋은 거 없어. 여기서. 게임이잖아. 즐겁게 해야지.
8 아니고 7. 자, 연인. 이거는 판사 가야지. 마담판에 판사 나오는 애들 싹 다 구라입니다. 인증직 나오는 애들. 1픽도 노직공이라서 내일 잡고, 노직공 먼저 잡고 그 다음에 5픽 가지 뭐. 어차피 지금 특 보니까 3, 4, 6이구만. 마담판에 조사직 나오는 애들은 약간 시민 받을 수도 있고, 마담판에 갑자기 우르르 떼거지로 인증직 나온다, 막 정치, 테러, 술사 나온다. 이 중에 무조건 마피아 있다. 배신 판사. 내일은 5야.